아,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어렵고 또 장기화되고 있는데 여러분 그래도 힘내시고 어, 또 인내하면서 잘 어, 걸어가기를 바랍니다. 어, 노아의 방주가 생긴 다음에 그럼 가축 그 동물들이 어떻게 들어갔을까요? 그 조금 방주문으로 다 기다리면서 들어갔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쭉 동물들이 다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길이 줄이 기니까 벼룩이 벼룩이 기다리지 않고 동물들 등을 타고 가면서 이제 막 새치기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다 큰 덩치 큰 코끼리 등에 벼룩이 딱 닿았거든요. 그러자 그 코끼리가 옆에 짝, 아, 암소 이렇게 같이 들어가니까 옆에 짝한테 왜 밀고 난리야 뭐 그래. 어, 이 민감함. 예? 그 코끼리 <laughs> 벼룩이 여러분 등에 닿았다고 뭐 느꼈겠습니까? 이런 그 우리가 조심하고 어, 한 것은 좋지만 어, 까탈스럽고 예민하고 그거는 믿음은 아닙니다. 예? 우리가 조심하고, 그럼 우리가 조심하고 마스크 쓰고 손 씻고 하는 것까지만 우리가 할 수 있지, 그 다음에 일은 우리의 영역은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는 다시 그때 가서 생각하면 되는 것이죠. 너무 어, 민감해하지 마시고 어, 조심하시되 하나님께 맡기면서 우리의 믿음이 과연 어디에 어, 무엇인가, 우리가 가진 것이 무엇인가를 잘 좀 생각하는 그런 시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구 장에서 십일 장, 이 로마서 구 장에서 십일 장은 대단히 조금 그 어려운 그런, 이게 그, 그래서 많은 이제 학자들이나 이제 설교가들이 구 장에서 십일 장이 과연 필요가 있을까? 팔 장에서 끝나고 바로 십이 장으로 넘어가면 되지 않을까? 왜 이게 불필요한 것들이 부연 설명되는 것 같고, 같기도 하고, 이스라엘의 실패에 대해서 조명되는 그런 모습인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그러나 시간 가운데 구체적인 한 민족 가운데 어떤 하나님이 이제 이 단순한 개념이나 교리가 아니라 구체적인 한 민족을 어떻게 다루셨는가를 보여주는 중요한 이제 장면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구원 얻기 위해서는 그 사람들이 들어야 되고, 듣기 위해서는 전파해야 되고, 전파하기 위해서는 보내심을 받아야 된다. 그래야지만 믿음이라는 것이 이루어진다 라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그래서 보내심과 전파, 들음, 믿음, 구원이라는 하나의 과정인데, 그런데 이 과정은 기계적인 과정이 아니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기계적인 과정, 저절로 이루어지는 과정이 아니다. 듣기만 하면, 듣기만 하면은 여러분 어떤 그 우리가 성경이나 설교나 복음의 메시지가 전해지면 저절로 그 듣는 모든 사람들이 어, 다 저절로 받게 되는 다음 과정이 이루어지는 것이 동전을 넣으면 물건이 나오는 것 같은 그런 기계적인 반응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어떤 반응을 내오는가? 하나님께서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을 끊임없이 보냈는데 어떤 결과가 나왔는가? 십육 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다. 그럼 전해졌으면 자연스럽게 믿어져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는. 왜 그럴까요? 아, 저절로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거기에, 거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격으로 대우하신다라는 얘기입니다. 즉 우리가 인격적인 참여가 그 복음과 말씀에 적용되어야 되는 것이지 자연스럽게 저절로 뭐 그냥 기계적으로 우리를 다루시지 않는다라는. 그런데 이스라엘은 거기에 순종하지 아니했다라. 이런 순종이라는 것이 인격에만 사용되는 단어죠. 인격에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의, 어, 하나님과 거의 동급의 어, 형상으로 우리를 대우하신다라는 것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이사야가 이렇게 얘기해요. 누가 믿었느냐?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라고 할 때 무슨 얘기예요? 안 믿었다래라. 이스라엘은 그 많은 어, 하나님 말씀과 선지자들을 보냈지만 믿지 않았다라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상한 이제 절이 나오죠. 십칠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믿음은, 여러분 그러므로는 앞과 뒤가 전후가 자연스럽게 내용이 일치하고 연결이 돼야지만 그러므로라고 쓰는 것이죠. 그죠? 그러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전한 복음을 믿지 않았다. 그러므로 그 다음에 여러분 뭐가 나와야 돼요? 이스라엘은 순종하지 않았고 믿지 않았다. 그러므로라고 하면은 여러분 어떤 것이 이제 자연스럽겠습니까? 아, 순종하지 않았다고? 그렇게 보냈는데도 믿지 않았다? 그러면 심판당했다. 구원을 받지 못했다. 구원이 취소됐다. 망했다. 이러는 것이 그러므로에 나와야 되는데 그러므로 다음에 여러분 뭐가 나왔습니까? 그러므로 믿음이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여러분 이게 무슨 어떻게 연결이 돼요?
이게 뭐가 이상하지? 라는 표정을 들으시는데 지금 이상하잖아요. 지금 이스라엘은 믿지 않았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망했다. 망해도 싸다. 하나님은 심판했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믿음이라는 얘기를 갑자기 등장합니다. 이거 하느냐고 제가 이틀 밤을 거의 샜어요. 이거 왜 이렇게 그러므로. 이게 여러분 그 하나님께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라는 것은 이사야 오십삼 장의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접어두시고 이사야 오십삼 장을 좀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천삼십사 면 오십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예수님에 대해서 예언한 말씀인데, 그래서 삼 절에 예수님인데 이런 대접을 받습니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받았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에게서 얼굴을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럼 하나님의 아들인데 메시아인데 보냈더니 사람들이 멸시하고 거부하고 거절하고 어, 멸, 이제 그렇게 했다는 거죠. 여러분 사람들이 사람들이 제일 그 참기 어려워하는 것이 거절이라는 것입니다. 거절. 어떻게 보면은 사랑의 반대말은 무관심이 아니라 그냥 거절이에요. 거절. 거절하고 거부당한 그 자리에 우리가 흔히 쓰는 상처라는 것이 거기에 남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그 거부와 거절에 대한 상처를 그, 어, 메꾸기 위해서 사람들은 거기에 인생 전체를 쏟아붓는 이런 부작용들이 나타나게 돼요. 그런데 이 땅에 태어나서 가장 많은 인생 전체를 거부와 거절과 멸시와 그렇게 당한 분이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태어날 때부터 마지막까지 예수님에 대해서 제대로 알아본 사람이 없었다. 어, 그렇게 얘기해요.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했고 멸시하고 무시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다 죽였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사 절 말씀을 보세요. 이게 연결이 안 돼. 그러므로, 그러므로가 이게 똑같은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그를, 그를 귀히 여기지 아니하였다. 그러므로 그를 죽였다. 이래 사람들은 망했다. 이래야 되는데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왜 이게 우리한테는 낯서냐면은 우리는 그런 거절과 거부와 그런 것을 받으면 당연히 다른 다음 반응은 그러므로 당연히 심판을 받아야 되고 불순종했으니까 벌을 받아야 되고 하는 것으로 나와야 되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이 사람들이 나를 몰라보고 멸시하고 무시해서 그러므로 어떻게 하는가? 예수는 십자가를 진다. 이렇게 갑니다. 이게 세상에는 없던 그러므로와 없던 다음 단계예요. 그래서 우리한테는 이게 어색하죠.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사람들이 그렇게 무시하고 멸시하고 귀히 여기지 않자 어떻게 하는가? 묵묵히 자기의 길을 갔다. 알아주지 않아도 갔다. 홀로 그 메시아의 길을 갔다. 십자가의 길을 갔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다시 로마서로 가면은, 로마서로 가시면 이런 얘기입니다. 누가 우리가 전한 것을 믿었, 믿었습니까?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 즉 여기에서만이 믿음이 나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 여러분, 믿음이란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인간이 불순종하며 순종해서 만들어낸 것이 믿음이 아니라, 믿음이란 너희들이 순종하지 않고 아무도 예수님 하나님 앞에 달려오지 않았지만, 그러나 그리스도는 십자가의 길을 갔고 너희들의 죄를 사했고 그래서 너희들한테 선물을 줬고 그래서 만들어낸 그 방식, 그 길이 믿음이라는 것이다. 그래요. 하나님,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습니까? 그러므로 예수가 믿음의 길을 열어놨다. 그런 얘기예요. 우리는 불순종하면, 우리가 잘못하면 우리의 인생이 끝나고 여기에서 막다른 골목에 다다르고 더 이상 방법이 없는데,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만들어내신 새로운 해결책이다. 믿음은 그리스도가 만들어낸 것이다. 인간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다. 이스라엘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다. 새로운 삶이, 새로운 길이 열렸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나에게 달리지 않은 선, 그 선물 같은 것이 믿음이다. 그래서 그러므로가 연결이 된 거예요. 그러므로 연결돼요. 우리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은 뭐, 이스라엘의 역사가 실패하면 하나님도 실패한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아, 무슨 소리인지 알아들으셨습니까? 아, 알아듣지 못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 좀 한참 지나야 돼요. 우리는 이런 방법밖에는, 그런 것밖에는 경험하지 못하고 살아요. 우리가 그냥 난장판을 피우고 엉망으로 살면은 끝난다라는 것밖에는 없는데 그렇게 끝나지 않고 내가 막 살고 이스라엘은 불순종했는데 이스라엘이 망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그 자리에 가셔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에게는 순종하면서 순종해도 받지 못할 만큼의 그 결과들이 이스라엘에게 주어진 거죠. 그런데 이스라엘은 또 뭐라고 반문하는가? 하나님, 우리가 믿지 않은 것은 하나님이 안전한 것 아닙니까? 우리가 못 들은 것 아닙니까? 라는 반문을 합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이렇게 다시 반문하죠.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냐. 이스라엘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들었다. 들었는데 어느 정도까지 들었는가? 하나님이 땅 끝까지 이르렀다. 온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충만했다. 충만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듣지 않았다. 하나님이 침묵한 것이 아니다. 이스라엘은 들었는데 듣지 않았다. 여러분, 우리가 엄마 말씀 잘 들어라 할 때 귀로 들으라는 얘기 아니잖아요. 이스라엘은 들었는데 듣지 않았다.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결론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망했다 그래야 되는데 듣지 않았는데 듣지 않는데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선지자를 보냈다. 여러분, 결과가 나타나지 않으면 무의미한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는. 그렇지. 하나님은 계속해서 안 듣는데도 하나님 계속해서 말씀하신다라, 말씀하셨다라요. 그리고 우스갯소리가 있는데, 여러분, 허준이라는 사람이 워낙 강직해서 주변에 그, 어, 주변에 많은 시기를 받아서 어의가 되지 못했대요. 근데 이 선조가 워낙 그 허준의 의술과 그 성품을 보고 이제 마음에 두고 있었는데, 어느 날 국내를 걸어가고 있는데 이 허준이 혜민소로 막 달려가고 있는 걸 봤대요. 그러니까 그 선조 임금하고 대신들이 어 반가워서 어 이복의 허준 어디 가나 그랬더니 이 허준이 너무 정신없어서 묵묵히 자기 길을 가는 사람이니까 잘 못 들었대요. 어, 그러자 선조가 크게 어이 허준! 그래서 어이가 됐대요. 어이 허준! 그랬더니 옆에서 신하가 허준을 어의로 임명하랍신다.
말도 안 되는, 여러분 지금 이거 막 우스갯소리인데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지금 이스라엘은 우리가 얻은 구원은 그보다 더 말도 안 되는 거라는 얘기예요. 이스라엘은 분명히 안 들었는데 어떻게 했는가? 예수가 왔고 들어서라도, 들어서 다음에 나오는 결과들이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거 났다는 얘기예요. 계속해서 그 결과들이 나왔다는 더 황당한 얘기들이 있다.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이 몰랐느냐? 반문합니다. 십구 절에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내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알아듣지 못하니까 어떤 방법을 사용했는가? 그럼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그러면은 우리는 어떤 방법을 쓰겠습니까? 이스라엘을 망하게 한 다음에 다른 백성을 택해서 다른 백성을 택해서 그냥 저건 폐기 처분하고 그렇게 할 텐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는가? 이스라엘을, 이스라엘이 원래 가졌던 계획, 제사장의 나라로서 축복의 통로와 복음의 통로가 돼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다른 민족이 구원을 얻게 되는, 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것들이 틀어지자 하나님 어떻게 되는가? 이방 민족들의 계획을 계속해서 실행해 나가는 것으로 이스라엘을 여러분 구원해 나가십니다. 어떤 방식인가? 우리는 거부당하고 거절하면은 복수와 미움으로밖에는 반응하지 못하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는가? 더 사랑하는 쪽으로 간다는, 더 사랑하는 쪽으로. 이스라엘한테 실패했으면 인간한테 정내미가 떨어져가지고 닫아버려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스라엘이 실패했으니까 더 옆에 있는 사람들을 더 사랑하고 그 범위를 넓혀가는 방식을 쓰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 경험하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은 더 사랑하고 더 책임을 지는 쪽으로 이것들을 감당을 해 나가세요. 그러면서 이십 절에 이사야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않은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않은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하나님이 숨어 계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너무 멀리 계셔서 우리가 감히 근접할 수도 없고 하나님은 불가한, 우리의 이성으로는 알 수 없는 그런 하나님, 신 아닙니까? 라는 핑계를 대자 얘들아, 나는 찾은 바, 나에게 묻지 아니하는 자들도 알 수 있게 되고 너희들이 그토록 무시하는 이방인들도 나를 만나고 나를 믿게 됐다. 나는 너희들에게 나타난 하나님이다. 이방인들도 나 알고 있지 않냐. 그런 얘기하는 거죠. 너희들은 들었는데도 듣지 않았고 알았는데도 알지 않았다. 순종하지 않았다. 뭐예요? 의도성이 있는 거죠. 의도성.
알고, 알고 듣고 의도성이 있는데 그러나 사람은 그 정도의 결론밖에는 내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끊임없이 거절하고 거부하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시는가? 여러분, 오늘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부족한 것이 없고 홀로 홀로 하나님이신 분이 거스르고 불순종한 백성한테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당연히 공의의 하나님이 심판으로 어, 벌로 그렇게 가지 않고 어떻게 하시는가? 그러므로 이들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불순종하니까 그러므로 하나님은 계속해서 손을 내밀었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찾을 수 없는 이 방식들이 여러분들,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어떤 하나님인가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한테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었는데도 이스라엘은 실패했다. 그게 아니라 이스라엘은 끊임없이 실패하고 거절하고 거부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특권들을 다 놓쳐버렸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계속해서 사랑했다. 계속해서 손을 내밀었다. 여러분, 그 사랑이 이스라엘이 보여준 하나님의 사랑이고 우리들한테 부어진 사랑이다. 그래서 여러분, 이 글을 쓰고 있는 하나님이 종일토록 그 백성, 거스르는 백성한테 손을 내밀었다라는 그 장본인이 이 로마서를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이에요. 사도 바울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죽이고 핍박하는 데 앞장섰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다메섹에도 이제 모든 크리스찬들 잡아 가두려고 가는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요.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너 왜 나를 핍박하느냐? 예수님과는 정반대의 결을 가지고 그 길로, 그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놔두던가 죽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 계속 대적하니까. 근데 어떻게 하는가? 예수님이 왜 나를 핍박하느냐? 즉, 핍박을 당하면서 그한테, 그 앞에 나타나요. 피 흘리는 모습으로 나타나는 거죠. 피 흘리는 모습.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럴수록 너한테 손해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을 향해서 열심히 있었지만 바른 방향은 아닌데 예수님을 사랑했습니까? 기도했습니까? 그에게 여러분 어떤 헌신을 했습니까? 정반대로 거스르는 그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은 그에게 찾아가시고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그를 만나시고 오늘 우리가 이천 년이 지났는데 이 로마서를 붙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랑, 이 하나님만이 보여줄 수 있는 그 다가오심이 우리한테도 역시 다가왔다. 이 놀라운 것에 여러분 놀라셔야 돼요.
그리고 다른 사람은 볼 필요 없고 각자의 삶을 돌아보면 돼요. 각자의 삶을 돌아보면 과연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찾아올 만한 삶이었는가를 살피면 돼요. 내가 과연 구원 얻을 만한 삶인가? 여러분, 구원 얻은 자라는 것은 이런 얘기예요. 예수 없으면 나는, 예수님이 없었으면 나는 지옥 가기에 합당한 사람이다. 그게 여러분 크리스찬이에요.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나는 지금도, 지금도 예수님이 내 곁을 떠나면 나는 이 상태로 지옥 가기에 합당한 모습이다. 그런데 예수님이 계셔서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은혜를 얻었다라는 게 여러분, 그게 우리에게 부어진 사랑이죠. 우리는 여러분 아직도 우리 삶이, 우리 사랑이 나한테 걸려있는 것 같이, 나한테 나로 말미암아 좌우되는 것 같은 삶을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내가 잘못하면 잘못되고 잘하면 잘되고라는 아직도 삶의 주도권이, 삶의 그 모든 운명이 나한테 달려있다라고 노심초사하면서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는, 그렇지 않다. 너가 불순종해도 나는 너 앞에 있을 것이고, 너가 심지어 죄악을 범해서 우상숭배하고 그렇게 하는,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너한테 손을 벌릴 것이다. 그러면서 여러분 호세아서에서 그래. 호세아, 아모스 호세아 이때 북이스라엘이, 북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신실했던 적은 한 번도 없었거든요. 남유다 정도는 모를까? 한 번도 신실한 적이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가? 호세아를 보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호세아 이제 십일 장 말씀에 제가 읽겠습니다. 내 백성이 끝끝내 내게서 물러가나니 비록 그들을 불러 위에 계신 이에게로 돌아오라 할지라도 일어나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내가 끝끝내 가서 그들이 나한테 돌아오라고 얘기하는데 한 명도 일어나서 나한테 돌아오는 자가 없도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방식과 나의 해결책은 뭘 봐요? 우리도 그냥 끝나는 거지. 뭐 하는 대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브라임이여, 내가 너를 어찌 놓겠느냐? 너가 나한테 돌아오지 않는다고, 너를 내가 너, 너가 나한테 거부하고 한 명도 돌아오지 않고 계속해서 우상 숭배한다고 내가 너를 놓을 수 있겠느냐? 내가 너를 포기할 수 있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너를 어찌 버리겠느냐? 라고 하는 게 여러분 하나님이에요. 그 사랑 가운데 우리가 여러분 들어왔어요. 그 사랑 가운데 우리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렇게 고백하여 나는 핍박자요 방해자였으나 그때 내가 알지 못하고 믿지 못했을 때 했던 일. 무슨 얘기일까요, 여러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했다는 것이 무슨 얘기일까요? 이 하나님, 이 방식밖에는 몰랐습니다. 나는 그냥 그 정도의 방식밖에는 몰랐는데 그러므로 하나님이 계속해서 손을 벌리시고 나에게 찾아오시고 내가 못하는데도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은혜가 나에게 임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라는 사랑이 저와 여러분을 감싸고 있습니다. 이 사랑이 우리에게도 찾아왔죠. 그럼 그럼 뭐 하라는 겁니까? 너 이제 그 사랑 알고 살아라. 그 사랑을 믿고 살아라. 그 사랑 안에, 그 사랑 안에, 그 사랑을 힘입어서 살아라. 여러분, 그렇게 우리 가운데 얘기하고 있습니다. 불순종하고 거스르는 자에게 종일토록 손을 벌리시고 손을 벌리시고 기다리시고 인내하신 그 하나님, 그 사랑을 받은 자답게 여러분 그 사랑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살아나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